1282번 집에서 2km 떨어진 학교에 가는데 동생이 먼저 출발하고 8분 후에 형이 출발하였다. 오른쪽 그림은 동생이 출발한 지 x분 후에 동생과 형의 집으로부터 거리를 y라고 할 때 xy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다. 동생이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동생과 형이 만나는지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그래프식을 이용해서 구해보면 첫 번째 동생은 y는 동생식 그래프를 보면 여기에서 원점을 지나고 그 다음에 30,2 이 점 30,2를 지나게 됩니다. 그러면 30분의 2 기울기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그래서 30분의 2 15x가 된다. 그 다음에 형 그래프를 구해보면 1차 함수식 y는 우선은 ax 더하기 b라고 한다면, 자, 형은 지금 지나는 점이 여기는 8,0과 그 다음 20,2를 지납니다. 20,2 8,0을 대입하면 0, 8a 더하기 b가 되고 그 다음에 20,2를 지나면 2, 20a 더하기 b가 된다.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2 빼버리면 마이너스 12a가 돼서 a는 나눠버리면 6분의 1이 될 겁니다. A가 6분의 1일 때 b는 6분의 1을 여기에 대입해보자. 6분의 1 대입하면 0, 6분의 8이 됩니다. 그러면 3분의 4 더하기 b가 되고 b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된다. 자, 그래서 함수식을 구하면 a가 6분의 1, 그래서 6분의 1x, b는 마이너스 3분의 4가 됐습니다. 그러면 형과 동생이 지금 만나는 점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점과 그 다음에 이 점 서로 같다라고 두면 됩니다. y가 서로 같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6분의 1x 마이너스 3분의 4와 교점을 구할 때는 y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 부분, 이 부분이 서로 같다고 하면 됩니다. 15분의 x. 자, 이식 계산하면 30 곱하자. 30 곱하면 5x, 30 곱하면 10 남기 때문에 40, 30 곱하면 여기는 2x가 되고 넘어가면 3x가 40이 됩니다. 그러면 x는 3분의 40. 그러면 이 점 만나는 이 교점의 좌표가 x는 3분의 40이 되고 그 다음에 3분의 40을 여기 식에 대입하면 15분의 1 곱하기 x자리에 3분의 40을 대입하자. 그렇게 되면 5로 약분하게 되면 5, 3, 5, 8. 그래서 9분의 8이 됩니다. 교점의 좌표는 3분의 40, 9분의 8이 나왔습니다. 자, 그럴 때 여기에서 x축이 시간이기 때문에 만나는 시각 3분의 40분 후에 만나게 된다. 그래서 1번 답은 3분의 40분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y축이 바로 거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으로부터 9분의 8km 떨어진 지점에서 만나게 됩니다.